어, 저는 안탈리아에 무사히 도착을 했고 그때 음식점에서 만났던 그 싱가포르과 대만 그 커플이 이 호텔을 소개시켜줬거든요. 그래서 지금 만나기로 했습니다. 여기서. Hey!
You really find us here, huh?
야.
I thought he was playing trick with me.
에?
This, these two, they. <laughs>
Where is your friend?
She's up there, putting on.
아, 아, okay.
Where, where do you stay now?
I'm staying there. 어제 괴레메에서 만났던 분들과 다시 안탈리아에서 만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같이 식사를 하기로 했는데요.
不是我肚子饿，你放在那边可以啊。Taiwanese. This is Singaporean. Ah. And you Turkish? Ah, good.
Aleykümselam.
You have Boston. Ah. But then I finished, I retired, I moved down south to Virginia. You know Virginia?
음, yeah, yeah, yeah.
Uh, West Virginia. And there I taught in local college.
아,
When we go to hotel, my iPad, I show you.
오케이. Yeah, okay.
You understand?
Yeah.
Okay, eat lah.
맛있겠다.
哎，你的是什么啊？
Chocolate，
Hot pot，
哎，哦no no，啊，不是不是，就是那个饭，石锅饭。
火锅啊，火锅啊。
哦，我曾经就是一个 bowl rice
哦，B B me, B B baby me.
비비큐? 비비큐? 바베큐?
No no no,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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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ce, the
Yeah.
rice
rice burnt, burnt rice.
아,
B B B me.
vegetable egg
아, 비빔밥!
啊哦，那 mix 嗯
비빔밥. Mixed, mixed rice, yeah, and vegetable.
I don't like. She likes.
아, you don't like?
No, I only like the barbecue one called bulgogi.
오. Yeah, yeah, yeah.
And the kimchi.
Yeah.
I must eat lots of kimchi.
嗯
In America, I buy every month.
오, 비비고? 비비고?
Kimchi.
아, 어.
So I buy, eat, expensive.
야, 야, 야.
So my ex-wife made.
응. 오, really? <gasps> 어떻게 만들어요?
I make two times. I make kimchi two times. No good.
오.
and
<laughs> Spain, we bought the kimchi.
응. 오, really?
Very good, right?
哦，巴塞隆纳，巴塞
Ah, Barcelona, we bought four bags.
오. 오.
Oh, oh, with, with ramen.
야. 어, 어, 야, 야, 야.
Oh, oh, oh.
안탈리아의 밤. 여기가 온도가 막 십사 도, 십오 도, 십육 도 이 정도 하거든요. 근데 비가 와가지고 너무 추워요. 그냥 겨울이나 다름없어요. 이스탄불이 오히려 더 따뜻했던 것 같아요. 숙소로 복귀합니다. 우와, 여기도 트램이 다니네. 우와. 오. 엄청 추워요. 엄청. 체감온도? 오! 천둥 치고 난리 났네. 체감온도 영상 오 도? 여기 완전 오렌지 나무가 이렇게 그냥 길가에 있어요. 우와, 진짜 많다. 너무 귀여워. 가짜 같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그냥 길 가다가 하늘에서 떨어졌어요. 오, 오, 근데 향이 엄청 난다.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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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No good. Oh, no good, no good, no good, no good.
아, <laughs> 이렇게 바닥에 그냥 막 떨어져 있고. 갑니다요. 이제 안탈리아를 한 여섯 시간에 걸쳐서 왔고, 오자마자 친구들을 만났고, 음, 내일부터 안탈리아 여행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안탈리아에서의 첫 아침. 아, 거리가 여기가 조금 뭐 관광지 그쪽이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진짜 휴양지 느낌이 나요. 어제 밤에 봤던 저 오렌지 나무. 아침을 먹으러 가고 있는데, 어? 커피를 좀 제대로 못 먹어서 커피와 빵을 좀 먹겠습니다. 안탈리아가 겨울에는 되게 할 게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지금 여기 오니까 거리들이 너무 예쁘고 좋아서 여기 좀 걸어 다녀 볼 생각이고, 일단 계획을 또 오늘도 안 짰기 때문에 어, 커피 마시면서 좀 계획을 짜보려고 합니다. 와, 아이고, 아이고, 깜짝이야. 지금, 지금 스타벅스에 왔는데 그 톨 사이즈 아메리카노가 천육백 원 정도예요. 진짜 싸죠? 그리고 라떼도 차이가 없어요. 라떼도 한 천육백오십 원? 천칠백 원? 이 정도 하네. 진짜 싸다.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 사천삼백팔십일 원. 이게 라떼랑 저 아메리카노랑 크로와상 시켰거든요.
안녕. 먹고 싶니? 지금 카페에서 나와가지고 밥을 먹으러 왔는데 이제 여기가 실시간으로 물가를 좀 조정을 하는 것 같다고 되게 느꼈는데 진짜 메뉴판 가격을 조정하고 있어요. 어, 어. 저는 사실 여기에 팟타이를 먹으러 왔어요. 근데 왜 너무 비싸잖아. 팟타이 너무 비싸. 만, 만 오천 원? 만 사천 원? 가격 조정했네. 가격을 올렸어요. 여기 진짜 너무 비싼데? 제가 그 구글맵에서 봤을 때 팟타이가 백 리라로 보고 왔는데 지금 보니까 완전 백팔십 리라고 이게 진짜 하루가 다르게 물가를 계속 막 조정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도 좀 저렴한 똠양을 시켰는데 그것도 제가 사십에 보고 왔는데 두 배가 오른 팔십 리라였거든요. 어, 맛있었으면 좋겠다. 실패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일단 그렇게 하고 저는 음식이 나왔는데 왠지 안 먹어봐도 좀 망한 것 같은 칠천 원을 길에다 버린 느낌이에요. 아하. 어, 안 먹어봐도 알겠어. 안에는 뭐 버섯이랑 토마토랑 진짜 야채. 그래도 맛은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신맛이 많이 나서 그런가? 와, 그래도 뜨거운 거 먹을 수 있어서 일단은 만족합니다. 먹을만 맛있네.
뭔가 그동안 쌓였던 피로가 풀리는 느낌. 맛있다. 그 진짜 해장되는 느낌? 그래서 콧물이 막 나는데? 어? Can I get more pepper?
Chili, um, fresh chili.
Yeah.
Yeah, yeah, sure.
Yeah. Thank you. <laughs> 우와, 진짜 추어탕 먹는 느낌. 진짜 너무 맛있어서 다 먹었어요. <clears throat> 와, 진짜 너무 맛있는 식사였어요. 너무 기분이 좋네. 근데 이 얘기 너무 계속해서 좀 그런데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인생, 인생 똠양. 너무 예쁘네, 거리가. 여기가 지중해 바다가 보이는 터키에서 최대 휴양지거든요. 그래서 겨울이 비수기라는 건데 겨울도 너무 좋네. 지금 체크아웃을 마치고 이제 나가려고 하는데 비가 또 많이 오네요. 근데 바로 무지개가 떴습니다. 와, 진짜 무지개 보기 힘들대. 힘든데 여기서 보게 될 줄이야. 헉, 진짜 예쁘다. 오늘 여기서 뭔가 올드타운에서 하루를 보낼 것 같고 내일부터 이 근처에 바다를 가든 투어를 하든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예뻐. 여기 뭔가 복권하는 것 같은데 우와, 스피또랑 비슷한 것 같다. How much?
elli, yetmiş, seksen evet. five lira, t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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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enty, twenty, thirty lira.
한번 오 리라짜리 해볼까?
Tabii.
Bana da parayı seviyorum ben.
오 리라.
Okay.
아, 이거 그냥 집어가는 거구나.
Yes.
응?
One, two, three.
아, 아, 오케이.
Okay. Three.
왠지 저 똑같은 숫자가 세 개가 나오면은 뭐 되는 것 같은데? 어, thank you. 음.
Hüseyin. Ha, bizim...
꽝이네, 꽝이야. 이 로또를 진짜 즐겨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길거리에도 이게 진짜 많고. 어? 헉, 당첨?
Bak. Ne dedim de darıldın ayvada göbekli yengem.
어?
Yüz T L.
Forty, forty, doğru söyle, forty.
Ha.
사십 리라?
Ya.
오, 이십 리라를 내서 사십, 사십 리라.
Ya he he.
오, 대박.